그 앞으로 일을 하려면은 아파트 경비원을 하려면은 3일 동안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또 시험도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걸 마스터했고 또 일을 하는데 그 우리 이제 그 옛날에 묻혀있는 그 이런 귀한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캐내는 거예요. 호미로. 그 일을 갔는데 85세 된 연세 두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교편 생활을 하신 것 같아요. 85세인데 65세, 6살 때 아들이 아버지 일을 하실래요? 이러면서 한 게 20년을 지금 그걸 하셨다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제가 이제 존경스럽더라고요. 나도 그 85세가 됐을 때 그렇게 건강하게 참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참 존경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이제 아파트에 사는 이제 한 통로에 있는데 애들이 이제 중학교 1학년이나 될 거 딸 둘인데 쌍둥이인데 그 신랑을 이제 만나가 처음으로 대화하게 됐어요. 몇 년 만에. 근데 나를 만나자마자 집안 망신을 이야기하더라고. 자기 장인어른은 장로님이래요. 그리고 부인도 교회를 열심히 가고 이러면서 그 하여튼 장인어른을 만나면은 뭐 성경 이야기, 교회 얘기만 해가지고 결혼을 할 때 교회 가기로 하고 약속하고 갔대요. 조금 나가다가 이제 뭐 몇 년을 나가다가 지금은 안 나간다는데 하여튼 그렇대요. 계속 귀가 따갑다고 이렇게 그냥 두면 될 건데. 그리고 그 부인이 장로 딸인데 교회를 하루에 5번씩 간대요. 그리고 뭘 해놓으면 집에서 제대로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음식도 안 해놓고 간대. 그 전도할 수 있겠어요? 장로 딸이라고 훌륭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종교 중독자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날마다 문 앞에 그 택배가 와 있어요. 택배가 월급쟁인데 택배가 뭐 햇반도 그냥 한 박스씩 뻔하잖아요, 이거. 그래서 우리 청년들 참 이렇게 배우자를 여러 사람 만나보고 좋은 배우자, 나도 좋은 사람이 돼야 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돼요. 좋은 직장도 중요하지만 좋은 배우자. 장로 딸인데 그런 딸 부인 만나면은 <clears throat> 평생 고통받고 삽니다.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반석이시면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나를 인도하시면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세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아멘.